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덕후도 그냥 부탁드립니다. 오늘 이제 왔군요. 리뷰 같은 건 아니고 오늘 뭐 하나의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존경하는 분이 한분 계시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분이 그 잉여맨이라는 사람이 잉여맨 그런 사람인데, 제가 그분의 그 공연이 있길래 어제 그 학열역 1번 출구 세츠 스탑인 같은 거기 제3 전시관 가서 사인을 받았습니다. 그걸 오늘 한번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켰습니다. <clears throat> 거기 가니까 이런 팔찌가 주더라고요. 팔찌 같은 거. 2019년 코리아 크리에이터 퍼스트 내용을 모르겠어 이렇게 되고요. 이것도 주더라고요. KCF, KFC가 아니라 KCF 2019 코리아 크리에이터 퍼스트라고 할거든요. 퍼스트. 잘 보여주는데 제가 백팩에 사인 받았어요. 사인을. 아, 이거는 뭐 크리에이터 그림이고요. 여기 이어 매니아입니다. 이 요류 임리아 이수건 이렇게 네 분 사인 말하고 나머지 분들 사인은 어디다 받습니다. 진흙대, 회택이, 요류 이렇게 말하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가방 내부는 이렇게 됐습니다. 내부는 이렇게 되고 가방 되게 생각보다 좋아요. 주머니도 있어요. 주머니. 오늘 그냥 이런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찍은 거고요. 그리고 이따가 제가 거기서 <clears throat> 그 동영상을 찍은 거, 잉여맨님 얼굴이 바뀐 동영상 찍은 거 한번 공개하도록 할 거고요. 내일이나 아니면 내일부리쯤. 그리고 거기서 많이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. 그건 양해하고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